네, 오늘은 엔터 업종을 좀 살펴볼까 합니다. 최근에 엔터 업종들 주가들이 좀 괜찮았습니다. 오늘은 살짝 조정받는 모습인데요. 뭐 오늘 하루 흐름만 가지고 얘기할 건 아니고 이후에 오늘 전체적으로 올해 전반적인 엔터 업종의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현지 유진투자증권 연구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엔터사들 그래도 최근에 주가가 굉장히 좋았거든요. 최근 상황을 조금 점검해 주시겠습니까?
네. 최근에 이제 엔터주들이 계속 고점을 경신하고 있는 배경 중 하나는 아무래도 이제 실적에 대한 기대감과 쏟아지고 있는 모멘텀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최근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제 2분기만 하더라도 모든 엔터사들이 이제 최대 실적이 나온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이제 실적 기대감이 많이 높아진 상황이고요. 그 배경이 아무래도 이제 4월부터 시작된 세븐틴도 있지만 이제 그 전부터 계속 시작됐었던 아티스트들이 활발하게 좀 활동을 시작을 합니다.
네네.
그러면서 당연히 엔터사도 가동률이 올라가면 실적이 좋아지는 것처럼 이제 활동이 많아짐에 따라서 이제 같이 실적도 좀 높아지는 기대감이 있어서 좀 주가가 많이 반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대부분 다 좋아요. 좋긴 한데 안 좋은 것부터 먼저 얘기 한번 해보죠.
네.
CJ ENM은 왜 주가가 이렇게 안 가는 거죠? 한숨부터 쉬니까.
참 <laughs> 고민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이제 CJ ENM도 그렇고 어제 콘텐트리 중앙도 그렇고요. 이제 미국 제작사들이 인수한 회사들의 주가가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M&A 한 회사들.
네, 왜냐하면 이제 CJ ENM 같은 경우는 그 피프스 시즌이라고 하는 미국 제작사가 1분기에 영업 손실 규모가 400억 원, 그리고 콘텐트리 중앙에 있는 윕이라고 하는 미국 제작사도 거의 100억 원 가량이 넘는 영업 손실을 기록을 했기 때문에 사실 이 회사들이 turnaround 하지 않는 이상 주가의 반등이 조금 힘든 상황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회사들이 언제쯤 돌아올지에 조금 더 집중을 해야 할 텐데 현실적으로 상반기는 힘들 것 같고요. 몇 개 분기 안에 3, 400억을 갑자기 끌어올리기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실질적인 기대감은 이제 하반기 쪽으로 좀 눈을 돌리셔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 컨텐트리 중앙도 비슷한가요? 상황이 그러면?
네, 지금 콘텐트리 중앙도 이제 그 미국 제작사를 2021년 7월에 인수한 이후부터 사실 이렇다 할 작품이 많이 딜리버리 된 것도 없고요. 그리고 실적도 그만큼 잘 나오지 않는 상황이어서 ENM, 콘텐트리 중앙 이런 회사들, 미국 제작사를 인수한 회사들의 실적이 그렇게까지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일단 결국 해외 M&A 한 이 큰 회사들의 실적이 어떻게 나오는지를 좀 보고 투자 결정 여부를 저희가 생각해야 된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그러면 이제 우리나라 빅3 업체들 하나씩 점검을 좀 해보죠.
네, 맞습니다.
하이브 얘기부터 좀 할까요? 1분기에 사상 최대 영업이익이 나왔습니다.
네.
<laughs> 말씀해 주시죠.
<laughs> 네. 우선 1분기 때 이제 생각보다 가수들이 앨범을 참 많이 팔았습니다.
네.
그래서 1분기 때 많이들 들어보셨을 뉴진스, 그리고 이제 투바투, 그리고 방탄소년단의 이제 지민 솔로 앨범 등 기존에 예상했었던 것보다 앨범을 많이 팔면서 이제 실적이 조금 많이 올라왔던 게 있고요. 그리고 아티스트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티스트가 활동을 많이 하면 이제 본업이 성장하면서 실적이 많이 올라옵니다. 그래서 비용을 커버할 만큼 그 이상으로 이제 실적이 잘 나왔기 때문에 1분기도 좀 양호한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그럼 2분기에도 좀 이런 게 이어질 거라고 보십니까? 일단 주가는 30만 원 찍고 좀 빠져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2분기도 실적 측면에서는 정말 좋습니다. 물론 작년 2분기가 이제 880억 원 정도로 최대 실적을 기록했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 갈지는 좀 지켜봐야겠으나 2분기도 분기 700억 원 이상의 실적은 충분히 나올 거라 보고 있는 게요. 이번에 4월에 이제 세븐틴이라는 그룹이 지금 선주문으로만 464만 장을 기록을 하면서 역대급 실적을 기록하고 있고, 5월에 나오는 르세라핌 그리고 그 이후로 나오는 가수들 모두 다 생각보다 정말 실적을 잘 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2분기도 하이브는 1분기에 못지않은 견조한 실적 기대해 봅니다.
그럼 그런 견조할 실적이라면 지금 약간 조정받는 주가도 우상향으로 다시 돌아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봐야 되나요?
왜냐하면요. 이제 실적뿐만 아니라 하이브 같은 경우는 위버스라고 하는 플랫폼이 있는데 이 위버스의 수익화가 본격화되는 게 이제 2분기, 빠르면 2분기, 늦으면 이제 3분기부터 본격적으로 수익 모델이 좀 붙습니다.
네.
그러면 기존엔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이 이제 실제로 붙는 것이기 때문에 아직도 좀 부담스러울 순 있으나 기대할 만한 모멘텀은 충분히 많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주가 흐름상으로 보면 하이브보다 JYP 엔터가 훨씬 더 좀 좋았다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JYP 엔터도 조금 점검을 좀 해볼까요? 지금 JYP 엔터의 어떤 시장의 모멘텀이라고 한다면 어떤 걸 꼽고 계세요?
5월, 6월 이렇게 각 달마다 하나씩 있는데요.
네네.
이제 가장 먼저 나올 만한 게 A2K라고 JYP에서 준비하고 있는 미국 걸그룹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이제 5월 중에 유튜브를 통해서 먼저 송출이 되면서 미국 걸그룹에 대해서 시장에 조금 공개를 할 수 있는 그 시점이 곧 다가오고요. 그리고 이제 스트레이키즈라고 하는 JYP에 잘하는 그 보이그룹이 있는데 이 보이그룹이 6월 초에 컴백을 또 예고를 했습니다.
네네.
그래서 시장에서는 세븐틴과 견줄 정도로 인기가 많은 그런 팬덤이 큰 그룹이기 때문에 또 앨범을 얼마나 팔지, 월드투어 규모를 얼마나 할지에 대해서 아직도 기대감은 좀 많이 남아있는 상황으로 봅니다.
미국 걸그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미국판 트와이스, A2K 이거가 성공하느냐 마느냐도 또 다른 뭐 의미가 좀 있겠습니다. 국내 걸그룹이 아니고 미국 현지 내에서 데뷔시키는 걸그룹인 거죠?
그쵸. 네, 그래서 이름부터가 이미 America to Korea이기 때문에 <laughs> 네.
아, 그렇군요. <laughs> 저 몰랐어요. 네.
<laughs> 이미 이름부터 미국에서 처음으로 시도해보는 프로젝트이고요. 올해는 미국 현지 걸그룹을 JYP, 하이브 두 팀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 두 팀 중에선 JYP가 먼저 가시화를 할 예정이라서 JYP에서 공개하는 걸그룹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이제 하이브도 그리고 그 이후에 미국 프로젝트의 성과도 조금 더 주가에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을 걸로 봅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하이브하고 JYP 엔터 좀 살펴봤고요. 그럼 이제 남은 게 YG 엔터입니다. YG 엔터는 그동안 블랙핑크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다라는 조금 부정적인 의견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이 좀 존재해 왔습니다.
네.
어떻습니까? 하반기에는 YG는 좀 어떨 것 같으세요?
사실 이제 블랙핑크 외에도 우리가 집중해야 할 그룹들이 꽤 있습니다. 트레저라는 보이그룹도 있고요. 가장 기대가 많으신 베이비몬스터라는 신인 걸그룹도 이제 데뷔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 두 그룹이 하반기에 조금 실적과 이제 모멘텀을 견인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랫동안 기대해 왔었던 만큼 YG에서는 7년 만에 블랙핑크 이후로 이제 처음으로 그룹이 또 데뷔하는 것이기 때문에 걸그룹이, 그래서 이 신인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유효하고요. 트레저도 이번에 또 일본에서 작년만큼 대규모의 월드 투어를 공개를 했기 때문에 또 투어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히 좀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하나가 남았군요. SM이 남았습니다. <laughs> SM 어떻습니까?
네.
네.
SM은요, 오히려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올 수밖에 없는 게요. 올해 모든 아티스트가 정말 풀가동해서 활동을 합니다. 우선 2분기만 하더라도 NCT 드림이 이제 컴백을 예고를 했고요. 그리고 이제 에스파가 이번 5월 8일에 또 컴백을 하기 때문에 SM에서는 본격적인 아티스트 가동이 이제 2분기부터 3, 4분기 연중으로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활동이 많아지면 당연히 실적으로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SM도 올해 좀 기대할 만한 모멘텀들이 좀 많이 있을 걸로 보입니다.
앞서 저희가 CJ ENM하고 콘텐트리 중앙 두 개를 빼면 나머지는 다 좋다고 말씀하셨거든요.
<laughs> 네.
하반기에 이제 새로 등장하는 신인 걸그룹, 뭐 보이그룹 기대감이 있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으니까 이 중에 저희가 좀 꼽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 이현지 연구원님께서 그 top pick으로 뽑고 있는 종목은 그러면 어떤 겁니까?
네. 아무래도 엔터가 여전히 저는 조금 더 투자 여력이 좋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하이브와 SM을 좀 추천드립니다. 사실 하이브는 좋은 거는 아는데 이제 조금 너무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
그런데도 하이브를 먼저 말씀드린 이유는 아직 나올 만한 모멘텀들이 많이 남아있고 위버스에 대한 수익화가 얼마나 이루어지는지에 따라서 충분히 30만 원 이상을 돌파할 만큼의 upside가 남아있다 보기 때문에 하이브를 추천드리는데, 만약에 좀 너무 비싸다라고 하신다면 그 다음으로는 이제 SM을 좀 추천드립니다. SM 같은 경우도 여전히 valuation이 20배 초반대에 머무르고 있기 때문에 올해부터 좀 구조적인 개선이 나타나는데 지금 valuation보다는 조금 더 할증되어서 프리미엄을 받아서 이제 거래될 필요가 있다고 보기 때문에 SM 같은 경우도 계속 좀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하이브와 SM을 올 하반기에 엔터 업종의 가장 top pick으로 꼽으신다고 했어요. 이 둘 중에 하나는 포트폴리오에 담으시는 게 어떻겠느냐라는 조언이십니다. SM은 사실 M&A 이슈 때문에 주가가 많이 올랐다가 이제 확정이 되고 난 다음에 주가가 좀 빠져 있는 상황이긴 하죠. 근데 하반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모든 뭐 아티스트들을 다 동원해가지고 꽤 많은 것들이 있다고 하니까 저희 기대감을 좀 가져보겠습니다. 유진투자증권의 이현지 연구원과 오늘 엔터산업 한번 살펴봤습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